재미있는 사자성어 퀴즈. 첫 번째 문제. 한 번 한 약속은 반드시 지킨다는 뜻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 일원 이행. 두 번째 문제. 예전에 배운 것을 되새김으로써 새 지식을 얻는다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 온고지신. 세 번째 문제. 마음을 다해 친구를 진심으로 대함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 간담상조. 네 번째 문제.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 다툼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 반목질시 불편부당. 다섯 번째 문제. 무슨 일이든 처음 마음먹은 그대로 끝까지 밀고 나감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 초지일관. 여섯 번째 문제. 죽고 사는 것을 함께할 만큼 매우 가까운 친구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 수어지교. 일곱 번째 문제. 힘들고 어려운 시기를 이겨내기 위해 고통을 인내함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
정답. 각고멸려. 여덟 번째 문제. 상대를 속이려다 오히려 자신이 속아 넘어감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자승자박. 아홉 번째 문제. 경험이 많아 어떤 일에도 능숙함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백전노장. 열 번째 문제. 잘못을 고쳐서 바른 길로 돌아옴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개과천선. 열한 번째 문제. 한 사람이 여러 재능을 가짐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다재다능. 열두 번째 문제. 계획 없이 덤비다 실패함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주먹구구. 열세 번째 문제. 작은 차이가 큰 차이를 만든다는 뜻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천차만별. 열네 번째 문제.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을 여러 사람이 힘을 합쳐 이룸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
정답. 십시일반. 열다섯 번째 문제. 서로 의견이나 행동이 완전히 다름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동상이몽. 열여섯 번째 문제. 말 한마디로 상대의 마음을 움직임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이런지야. 열일곱 번째 문제. 아무리 급해도 기본적인 절차는 반드시 지켜야 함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본말전도. 열여덟 번째 문제. 아무리 말해도 뜻이 통하지 않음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동문서답. 열아홉 번째 문제. 서로 비슷한 부류끼리 자연스럽게 어울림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유유상종. 스무 번째 문제. 고생 끝에 좋은 결과가 찾아옴. 십 초 동안 맞춰보세요. 정답. 고진감래.